굴단! 그 상대는 가로시.
전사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얘는 초반에 뭘 잡아야 되나? 공허소환사 잡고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네루비안 잡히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악어 굴리듯이 굴려야 될 것 같아요, 이 덱은. 광밀전사 아니면 용전사 둘 중 하나죠. 손님은 없으니까 이제 고손님이니까 <laughs> 영원히 그는 오지 않았습니다.
공허에서 내가 왔노라.
이제 이러면 사랑은 이분 전사분이 아, 악거흑이구나 생각을 할 거예요. 잡겠 뭐야? 안 잡으셨네? <clears throat> 있어도 마격은 하나밖에 없을 거니까.
사냥감 포착 완료.
어어, 나이사가 있네. 감독관이 있네. 호돌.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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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저 덱에 침묵이 없어요, 제가 알기론. 얘 처리하기 힘들, 못 처리할 텐데, 얘 정리를 못 할 텐데.
장난칠 시간은 없다.
실바.
빠세이! 와라 와라 와라!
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여기서부터 머리를 잘 굴립시다 이제 여러분들. 너무 많이 불려도, 왜냐면 제 말가니스가 죽었기 때문에 얘를 버프를 해줄 수 있는 카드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를 잡아야 되는 건 무조건 확정적이고, 이렇게 합시다.
시간이 별로 없어.
그 와중에 이뎀 터지는 거 보소. 아유, 필드 너무 많이 늘어나는데 이러면. 그냥 해. 뭘 생각하냐 기훈아. 증식하는 거지 뭐. 아, 이거 한번 빨 걸 그랬나? 팔 코스트. 에이 설마 그럼 소돌.
맞추며 가보십니다.
뭐야, 소돌 아니네. 자락서스.
불타는 군단의 엘레다르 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.
음, 자리가 남아있어야 하기 때문에. 아프지? 아플 거요. 아니, 공포마 죽이면 이제 영능을 못 쓰죠. 그게 문제야. 안 돼! 괜찮아. 상대방 이거 죽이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얘 죽이고 영능 누르면 돼. 아니, 힐도 가능하고. 아깜. 일단 때려. 일단 때려.
어우, 시끄러.
지옥불을 받아라!
이겼다. 이겼어. 야, 덱 센데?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존재한다.
몇이야? 십이, 십오, 십오 댐? 얘 미리 죽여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한 대 이걸로 칩시다 그냥. 아니면 그냥 이거 미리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 그럴 거였으면 일 데미지 손해봤네. 깨세라 아버지? 이걸? 난투. 이제 공포만 손패 하나 더 있고. 이리야 이리야. 이겼다. 숟가락 데미지 계속 들어가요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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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근데 내가 그 뭐시기냐. 그게 없네. 도발이 없네. 진짜 깨세라 아버지면 어떡하지? 아, 또 넣어? 공포마만 안 살면 되는 거 아니야. 아, <laughs> 공포마 완전 다 죽는 거 봐. 허허. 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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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. 공포마. 수고하셨습니다. 마격.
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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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. 호호호호, 호호, 호호. 좋아요.